마지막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먼 남자와 찐 남자 이 대 이 동점입니다.
네. 동점이에요. 박빙입니다. 이 연승으로 쫓아간 거예요.
그렇죠.
아, 야, 어! 김범룡 씨가 스타트를 끊어줬고요.
맞습니다. 어, 일단 찐 남자 쪽에서는 나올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남승민.
자신감 회복했다.
그렇습니다.
남승민.
자, 남승민이 약간 뭐 아직 부상 여파가
어.
네.
있습니다만은 기대를 해보고, 먼 남자 쪽에서 한 분이 기회를 더 가질 수 있습니다.
이쁘게 아물었습니다.
네. 손빈아 씨가.
손빈아, 남승민, 손빈아입니다.
네.
두 분 나와주십시오. 남승민, 손빈아.
괜찮아?
아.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조금의 출혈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 감안하고 갈게요.
네. 좋습니다.
예.
지금 네.
고개 들지 마. 들면 안 돼.
마지막 대결이고요. 여기서 이기는 쪽이 회식비 가져가시는 거예요.
잘해야 된다.
네.
와, 대박이다.
어떤 노래 할 거예요?
저는 김범룡 선생님께서 작곡 작사를 직접
네.
어.
하신 노래를 하려고 합니다.
아, 노래가 또 있어요?
네.
작사 작곡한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김상배 선생님의 사나이 가슴에 비가 내리네.
사나이 가슴에 비가 내리네.
네.
예. 사나이 가슴에 비가 내리네. 야, 이 노래는 언제 언제 만드신 노래예요?
아.
아, 그때 상배 형이 달라고 그래갖고.
<laughs> 잠깐만요, 제가.
아니, 트렁크에 있다니까요. 노래가 트렁크에. 네.
근데 왜 이상우 선, 선배님 안 주시는 거야?
자, 맞서 싸우는 손빈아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어, 저는 조항조 선배님의 후 준비했습니다.
어? 후. 아.
와, 또 경연 때 한 건데 승민이가.
나쁘지 않은 거네 진짜.
어, 경연 때 남승민 씨가 한번 불렀었죠.
제가 준결승 때 불렀었습니다.
귀여운 얼굴로 불렀던 지금 남자다운 얼굴이고.
조항 씨 노래는 이렇게 부르는 것이다라고 오늘 네, 한번 또.
오케이, 정면 네. 승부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먼저 남승민 씨가 시작합니다.
파이팅!
역전 가야 돼, 역전 가야 돼.
아, 전주 대박이다.
돌아서서 그냥 갔어요. 이젠 꿈이라 생각해요. 비오는 거리 충무로에서 아, 왜 망설이시나요?
여자의 마음은 다 그런 건가요? 남자의 가슴에 못을 박고서 울기만 하긴가요? 아, 아, 당신은 아, 이 마음 모르나요? 사나이 가슴에 비만 내려요. 충무로에도 비만 내려요.
아, 잘한다. 됐어.
남승민 씨의 무대였습니다. 자, 찐남자 마지막 점수 남승민 몇 점입니까? 남승민 몇 점입니까? 우와, 구십구.
오!
우와, 구십구. 구십구.
뛰어, 뛰어.
우와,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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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래방 스페셜리스트.
아니, 노래방 점수가 다 나와요. 야, 손빈아가 부담이 많이 되는데요.
손빈아 가슴에 비가 내.
가슴에 비만 내려요.
알았습니다. 예, 들어가시고 <laughs> 들어가시고. 자, 어, 남승민.
아, 좀 걸어야 된다. 붓기 빠, 붓기 빠져야 된다.
네, 자, 이제는 손빈아에게 달려 있습니다. 구십팔 점 밑으로는 무조건 집니다.
아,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백 점 나오기 힘들어.
마지막 주자입니다.
아, 마지막 대결입니다.
손빈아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
Let's go.
Let's go!
아니 진짜 경연 확 생각나요 이거 들으면. 이 노래가 제일 힘들었는데.
뭘 하며 사니 네가 낯설어져가 영원할 듯한 우리였는데 잘 지내냐는 흔한 안부조차도 물을 수 없는 눈물 나는 사랑.
어, 너무 좋은데?
우연에 이끌려 또 한 걸음 뒤돌아보면 영화 같은 사랑이었는데 내 가슴에서 끄집어낸 바람 같은 추억 후하고 불며 잊혀져 갈까. 사랑했었다, 너만 사랑했었다. 나는 나는 다시 그 말뿐이다. 네가 주고 간 이 지독한 그리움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어, 좋아.
괜찮아, 좋아.
어,
아, 노래 잘하네.
담백하게.
아, 백 점 간다.
뭐가 어렵냐면 담백한데 필이 있게 만드는 게 그게 어려운 거야.
우연에 이끌려 또 한 걸음 뒤돌아보면 영화 같은 사랑이었는데 내 가슴에서 끄집어낸 바람 같은 추억 후하고 불며 잊혀져 갈까. 사랑했었다, 너만 사랑했었다.
잘한다.
나는 나는 다시 그 말뿐이다. 네가 주고 간 네 지독한 그리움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백 점이야, 백 점. 됐어.
자, 백 점 나오면 이깁니다.
백 점 나와.
손빈아, 손빈아,
백 점.
노래는 좋았어요.
손빈아.
자, 점수. 어! 어! 자, 동점으로 갑니다.
구십구 점 비겼어요.
야.
동점이네, 동점.
아, 이게 뭐야?
아, 이 승 일 무 이 패. 이러면 총점 계산하겠습니다.
자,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졌, 졌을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일단은 우리 손빈아 씨 노래하는데 김범룡 씨가 저한테 딱 한마디 했어.
네.
담백한데 필이 있기가 힘든 거다, 가수가.
네, 네.
아니, 그 다양하게 잘하네. 예, 예, 장르 다양하게.
다양하게 잘해.
근데 이 발라드를 이렇게 담담하게 부르는데 가슴을 울리게 하는 거는 정말 아, 대단한 실력이에요.
네.
네.
야, 예.
노래 한 곡 주세요. 예.
노래 한 곡 주세요.
트렁크에 있잖아요. 예.
저기 트렁크 뒤에 줄 서 있겠습니다.
예, 어, 거기 딱 서 있어요.
예, 아, 우리.
아, 이상우 씨도 끝나자마자 기립박수 쳤습니다.
네.
아, 완벽했어요.
잘하죠.
노래가 일 점이 깎였네.
예. 이거 왜 일 점이 깎였지, 왜?
이게 백 점짜리인데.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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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애들이 그러네.
어, 이게 중간에, 어, 애드립, 애드립 한 번 해서 그런가?
아, 아니 아니야. 그건 좋았어. 좋았어. 다 좋았어.
좋았잖아요.
다 좋았는데 기계가 잠깐 졸았어.
아, 기계가 졸았어.
기계가 잠깐 졸았어. 기계는 거짓, 거짓말을 안 해.
이 패.
찐 남자 대 멋 남자.
동점입니다만은 총점 계산한 결과 승부가 났습니다.
야, 야, 너 백 점 받았어, 진심누나.
예. 승부는 김범룡 팀 사백칠십팔 점,
사칠.
사칠팔?
이상우 팀 이상우 팀
어, 삼 아니었어요?
사칠육, 사칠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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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칠십육 점. 김범룡 팀 승리합니다.
승리입니다.
김범룡 팀이 이겼습니다. 김범룡 팀이 이겼습니다.
승리입니다.
와, 이 점 차.
아, 김범룡 팀 승리. 최종 승리는 김범룡 팀이 승자가 됐습니다. 예.
아, 멋진 승부였습니다.
아.